일 박 이 일간의 짧은 홍콩 출장을 마치고 책랍콥 국제공항에 도착했어요. 귀국편도 역시 이코노미예요. 기종은 에이 삼이일 네오로 도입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모니터도 고급스러워요. 모니터 좌상단에 좌석도 표시되어 있어요. 화질과 선명도가 높아 눈에 피로감도 없는 편이에요. 한 손에 쏙 들어오는 리모컨은 그립감이 좋아요. 상단에 남은 비행시간도 표시되어 편리해요. 유료지만 기내 와이파이도 이용 가능해요. 와이파이는 고도 만 피트 이상에 도달하는 시점부터 쓸 수 있다네요. 시트에도 우븐 패턴을 입혀 한층 세련된 느낌을 줘요. 그런데 저녁 출발인데도 베개가 제공되지 않아 아쉽네요. 개인 트레이 테이블에는 핸드폰이나 태블릿을 거치할 수 있어요. 늘 그렇듯 인천으로 향하는 비행기에서는 비빔밥을 먹어요. 그런데 고된 일정 탓인지 맛이 없네요. 소형 비행기라 화장실이 뒤쪽에만 세 개 있어요. 통로가 한 개뿐이라 기다리는 것도 불편해요. 새 비행기라 화장실도 조금 더 넓고 쾌적한 느낌이 들어요. 귀국 때도 발을 뻗어 벽에 대고 편하게 왔어요. 비행기도 역시 신형이 좋고 편하니 항공편 예매 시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